어, 한경국립대학교 평생교육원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시월 삼십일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칠백사십오 원으로다가 장을 마무리했습니다. 플러스, 플러스 십오 원입니다. 에, 이 주식은 장기적인 하락 중에, 에, 하락 중에 그 이천이백, 에, 이천이백이십오 원, 이천이백오십, 이천이백오십 원, 이천이백, 잘 안 보이니까 이천이백, 이천이백오십 원에다가 기점으로서 이제 하락, 하락을 멈추고서 이제 다시 변화가 있는데, 특징은 기다가 확 올라가고 내려가고 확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런 반복하는 스타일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 에, 오시사 내리사 오르기 시작하면 이제 사야 되는 거죠. 오시사 내리사 반복하면서 이제 확 올라갔다가 또 조정을 받고 확 올라갔다 조정받고 이렇게 확 올라갔다 조정받고 이런 형태로다가 반복하면서 이제 에, <clears throat> 나타났는데, 최고점을 이천구백사십오 원 찍었습니다. 이천구백사십 최고점을 찍은 다음에 어떻게 내시 팔이죠. 내리기 시작하면 팔아라. 팔다가 조금 쏘다가 했는데, 이때 이 여기서 뭐냐면 조정을 받다가 올라가고 또 조정받다가 올라가는데, 다시 조정 후에 대상승하는 그런 그, 에, 상승 장악형, 그래서 예, 장악형에서 쌍봉 출현을 이, 예, 출현을 갖다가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걸 올라갈 것인가 내려갈 것인가 모르겠습니다만, 작은 조정 걷다가 탁 올라가면 이 쌍봉과 걸리게 이백, 이백 원 차이죠. 뚫, 뚫, 뚫고 올라가면 강체 올라가고 내려갈 수 있고 그런 거 때문에 긍정적, 아주 작은 현재 상태로서는 긍정신호가 딱 발생된 겁니다. 예, 오늘 외국인들은 십팔만 천오백 주를 샀고 기관은 이백이십 주를 해서 매수세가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뭐 참고적으로 월봉을 말씀드리면 장 월봉, 월봉입니다. 월봉은 잘 안 보이게 좀 확대시켜보죠. 에, 과거에 그, 에, 갑자기 올라가서 이렇게 확 올라갔다가 팔천이백이십 원까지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 사월 삼십일 다시 내려왔습니다만은 이런 그 급등 급락을 잘한 주식이 한화투자증권입니다. 뭐 이렇게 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만 작은 단기적으로 다 일단 그 고점을 갱신하지 않느냐 하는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걸 그렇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교적 이 장 월봉상으로 볼 적에 그렇게 높은 지역은 아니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예. 조정을 적당히 받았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다. 예고해 주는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에, 참고적으로 한화투자증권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한 가지 됐어요.